나이 들어도 건강하게 사는 법. 오늘은 나이 들어도 건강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관리는 더욱 중요해지죠. 건강한 노년을 위해 꼭 알아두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팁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부터 근력 운동까지 꾸준히 하면 신체 기능 유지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걷기, 조깅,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근력 운동은 근육량 감소를 늦춰줍니다. 주 3회 30분 이상 운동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채소, 과일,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고 가공식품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신선한 채소와 과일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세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으므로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78시간의 수면은 신체 회복에 필수적이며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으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